1955년 백제왕도 사비에서 시작된 백제문화제. 지난 60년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축제로서 백제 문화의 창조성을 전 세계에 알려왔습니다. 과거와 현재가 조화롭게 어우러지는 역사 문화 체험의 장, 백제문화제. 동아시아의 문화 중심지 대백제의 숨결이 다시 불어옵니다. 제61회 백제문화제가 다시 한번 감동을 준비합니다. 진취적이면서도 우아한 백제의 문화를 철저한 학문적 고증과 대한민국 최고 장인들을 통해 재현하여 1400년 전 융성했던 백제를 온몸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백제의 기품을 닮은 금강 위로 불빛이 드리우면 대륙을 호령하던 백제인의 진취성과 용맹스러운 기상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퍼레이드 부문 기네스에 등재된 웅진성 퍼레이드는 백제 전통 복식을 한 5천여 명의 지역 주민과 옛 백제인의 소통의 장이 되며 백제 역사 문화 행렬을 통해 아직까지 살아 숨쉬는 백제인의 기백을 느낄 수 있습니다. 최고의 오감만족 프로그램 인절미 만들기 행사부터 살아 숨쉬는 백제 문화를 만나볼 수 있는 체험 백제 문화 속으로 등을 통해 더욱 생생하게 백제의 역사를 만날 수 있습니다. 세계 속의 백제 문화재는 백제 역사 유적지구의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등재와 함께합니다. 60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대한민국 대표 역사 문화축제 백제문화제. 이제 새롭게 다가오는 60년을 기약하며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명품 축제로서 세계인과 백제인이 소통하는 축제로 성장할 것입니다. 1400년 전 백제국의 개방성으로 세계의 중심을 꿈꾸었던 찬란한 대백제의 역사와 문화의 부활을 마주하는 행복의 자리, 제61회 백제문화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